들으면 들을수록 똑똑해지는 루시의 똑똑동화. 오늘의 이야기는 쉿, 누군가 듣고 있어. 캐리. 으아, 아, 속상해. 아, 속상하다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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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 꼬마 캐리, 꼬마 캐빈, 무슨 일 있었어? 흠, 오늘 학교에서 사건이 좀 있었거든. <laughs> 아, 나 이제 학교 어떻게 가려고 속상해, 부끄러 부끄럽단 말이야. <laughs> 아, 꼬마 케빈 아, 그만 울고 이야기해봐, 무슨 일이야? <laughs> 루시, 그게 있잖아. 내가 어제 받아쓰기 시험에서 빵점 맞은 게 전교에 소문이 쫙다 나버렸지 뭐야. 어쩌다가 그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말이야. 꼬마 캐비는 어제 아무도 없는 교실에서 딱 나한테만 이야기했거든. 근데 대체 누가 여 듣고 소문을 낸 건지. 그래서 항상 조심해서 말해야 하는 거야. 남 말은 새가 듣고 반 말은 쥐가 듣는 법이거든. 근데 루시, 혹시 그거 오늘 우리한테 들려줄 속담이야? 응, 맞아. 내가 이 속담에 얽힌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주면 꼬마 케빈 기분도 좀 나아질까? <laughs> 음, 그럴 것 같기도 해. 우와, 그럼 빨리 들려줘, 루시. 좋아. 아! 응? 아이고, 뭐또 여기서 이러고 있어? 날아가! 날아가란 말이야! 아우, 정말... 용사가안 돼서 우리 먹을 것도 부족한데 저렇게 날마다 새들이 밭에 와서 쪼아대니 속상해 속상해. 그러니까. 응? 어? 잠깐만. 저 할머니 또 저러고 있네. 그래 그래 배고프지. 천천히 꼭꼭 씹어 먹으렴. 저렇게 바닥에 곡식을 뿌려야 되니까 새들이 자꾸 쪼아먹으러 따라오잖아. 그러니까. 우리 먹을 것도 부족한데 진짜 이상한 할머니라니까! 아 <laughs> 거기 혹시 자네들 나에 대해서 수근대고 있는 겐가? <laughs> 아, 흥! 수근댈래가 수근댄 건 아니고 근데 어떻게 들으셨어요? 우리 진짜 작은 목소리로 이야기했는데? 난 말은 새가 듣는 법이거든. 자네들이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 요 아기 새들이 나한테 알려줬다네. 새가 알려줬다고요? 진짜 이상한 할머니 맞는 것 같은데 난 멀쩡하다네 그리고 우리도 이렇게 배가 고픈데 말 못하는 동물들은 얼마나 더 배가 고프겠는가 내가 조금 덜 먹더라도 이 귀한 생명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줄수 있다면 그리하는 게 맞는 거네 아 이해할 수가 없어 그 할머니 어딘가 좀 이상한 게 분명하다니까. 맞아 맞아. 우리더러 뭐라는 줄 알아? 남 말은 새가 듣는 법이래. 그러면서 우리가 수군된 이야기가 뭔지 그 새가 자기한테 알려줬다는 거야. 새가 알려줘? 그 할머니 예전부터 희한한 건 알았지만 진짜 특이하다. 우리 먹을 것도 부족한 마당에 동물부터 챙기는 게 이상하잖아. 혹시 그 할머니도 동물인 게 아닐까? 수도 있겠다. 예를 들어서 꼬리가 아홉 개나 달린구미오라던가 아니면 너구리가 사람인 척 둔갑한 것일 수도 있지. 너구리는 변신술을 잘한다잖아. 휙 조심해 우리가 하느니 대화도 어디서가 듣고 있을지도 모른다 고 하하하 <laughs> 농담일세 농담이야. 아무리 둘러봐도 여기 우리밖에 없는데 어떻게 엿듣는다는 건가. 는저 마당 한 구석에 있는 쥐가 우리 이야기를 듣고 가서 알려주기라도 한다는 건가? <laughs> 그래서 이로쿵 저로쿵 여로쿵 거로쿵 그렇게 됐다니까. 어머 세상에 나별 일이 다 있었네. 응? 자네들 혹시 내가 꼬리 아홉 달린 코미어로 보이는 겐가? 아! 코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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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미어다! 아! 날새 나야. 장난 좀 쳤지 아 깜짝 놀랐잖아요 할머니 <laughs> 근데 우리가 한 이야기 혹시 들으셨어요? 반말은 치가 듣는다고 어제 그 마당에 있던 쥐가 나에게 알려주더군 그 자리에 없다고 해서 다른 사람에 대해 함부로 이렇쿵 저렇쿵 말하면 못 쓰는 법이라네 그럼 나니만저 <laughs> 저, 저 할머니 진짜 로금이어이지도 아, 내가 넘어간 아! 그 후로 마을 사람들은 더 이상 그 할머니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이상한 말을 하지 않았대. 누가 어디에 숨어서 듣고 있을지 모르니까 말이야. 근데 루시, 그럼 그 할머니는 진짜로 구미호였던 거야? 그러니까 기분이 풀리게 속담 이야기를 들려준다더니 왜 갑자기 귀신 이야기를 하고 그래? 어 아, 무서워. <laughs> 사실은 그 할머니가 배고픈 지에게 식량을 나눠주러 근처까지 갔다가 마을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연히 들은 것뿐이었어. 그러니까 안심해. 와, <laughs> 다행이다 사람이었구나. 근데 얘들아, 내가 아직도. 루시로 보이니? <놀람> <놀람> <놀람>